이천십칠 년 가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교회의 회복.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을 보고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비밀의 경륜에 관한 것을 모든 사람에게 밝혀줌. 일 주 사 일 아침의 누림. 에베소서 삼 장 구 절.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영원부터 감추어져 있던 비밀의 경륜이 무엇인지를 모든 사람에게 밝히어. 오 장 삼십이 절. 이 비밀이 위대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 말할 부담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 중 많은 이가 조금은 이해했을 수 있지만 완전히 깨닫는 정도에는 이르지 못했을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는 들은 것들을 말해내고 인상받은 것을 공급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에는 세 가지 주요 항목이 있습니다. 첫째로, 교회는 완전한 아들의 자격을 지녀야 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원수에게 그분의 지혜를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목적은 교회를 통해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아래 통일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은 간략하고 명쾌하며 인상적이고 완전합니다. 방금 언급한 구절들은 에베소서를 연구할 때 이해하기가 가장 어려운 구절들입니다. 그럴지라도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목적은 이 구절들에 나타나 있습니다. 아들의 자격과 하나님의 지혜가 알려지는 것과 만물이 머리이신 그리스도 아래 통일되는 것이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목적의 세 가지 주요 항목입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역대로 신약시대 이전까지는 교회가 하나의 비밀이었습니다. 비밀은 아무도 알지 못하는 감추어진 어떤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왜 하나님께서 하늘들과 땅과 수천만 가지 것들을 창조하셨는지 압니까? 여러분은 왜 하나님께서 아담의 족속인 인간을 창조하셨는지 압니까? 여러분은 그것은 교회를 얻기 위한 것입니다 라고 말함으로 이 질문에 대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갈망은 하늘을 얻거나 땅을 얻거나 많은 다른 항목들을 얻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우주 안에서 하나님의 의도와 갈망은 교회를 얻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은 교회를 위하여 존재합니다. 하늘들과 땅과 모든 것들은 교회를 위하지만 신약시대 이전에 하나님은 이것을 누구에게도 말씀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아담은 그것을 알지 못했고 아브라함도 그것을 알지 못했으며 모세도 그것을 알지 못했고 다윗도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비밀이었습니다. 구약시대에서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여러분에게도 이것이 여전히 비밀입니까? 신약은 교회가 하나님 안에 있는 비밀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에베소서 삼 장 구 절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영원부터 감추어져 있던 비밀의 경륜이 무엇인지를 모든 사람에게 밝히어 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시작으로부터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 안에 하나의 비밀로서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창조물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지만 그것의 목적이 무엇인지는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먼저 우리 모두는 비밀이 무엇인지 보아야 합니다. 일반적인 이해에 따르면 비밀은 감추어지고 보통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어떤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언급된 비밀의 의미는 이것을 넘어섭니다. 엄밀히 말해서 성경에서 비밀은 사람에게 이해되지 않고 알려지지 않은 것들을 가리킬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속에 감추어진 것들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이 있는 이 우주는 매우 분명히 나타났기 때문에 비밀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신 목적은 비밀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주를 보았지만 고대로부터 현재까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이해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의 마음 속에 감춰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속에 감추어진 그분의 목적, 그분의 계획을 사람이 만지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따라서 그것은 비밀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언급된 비밀들에 관한 원칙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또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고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을 쳐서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 모든 용사와 모든 방백이 그 말을 듣고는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이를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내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끌어내어 여호야김 왕께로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 시체를 평민의 묘실에 던지게 하였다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 예레미야를 보호하여 예레미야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이십칠 장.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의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나 예레미야에게 이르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얹고 유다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붙여 에돔 왕과 모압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 왕과 시돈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하여 그 주에게 이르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같이 고하라. 나는 내 큰 능과 나의 든 팔로 땅과 그 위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 땅을 사람에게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부리게 하였나니 열방이 그와 그 아들과 손자를 섬기리라. 그의 땅에 기한이 이르면 여러 나라와 큰 왕이 그로 자기를 섬기게 하리라마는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는 국민이나 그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은 내가 그의 손으로 진멸시키기까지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너희 복술이나 너희 꿈꾸는 자나 너희 술사나 너희 요술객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서 너희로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나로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하게 하느니라. 오직 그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서 밭을 갈며 거기 거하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왕 시드기야에게 고하여 가로되 왕과 백성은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그와 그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살리이다. 어찌하여 왕과 왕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같이 칼과 기근과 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왕과 백성에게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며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멸망시키기에 이르리라 하셨나이다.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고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여호와의 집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을 듣지 말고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으로 황무지가 되게 하겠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에게 있을진대 그들이 여호와의 집에와 유다 왕의 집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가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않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놋바다와 받침들과 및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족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취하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여호와의 집에와 유다 왕의 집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김을 입고 내가 이것을 돌아보는 날까지 거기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옮겨 이곳에 다시 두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십팔 장. 이해 유다왕 시드기야의 즉위한 지 오래지 않은 해 곧 사 년 오월에 기브온 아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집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 앞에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여 가라사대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이곳에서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집 모든 기구를 두 해가 차기 전에 다시 이곳으로 가져오게 하겠고 내가 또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는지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집에 선 제사장들의 앞과 모든 백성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할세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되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 예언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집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다시 옮겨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이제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들으라. 나와 너 이전 선지자들이 자고로 여러 나라와 큰 국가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는 진실로 여호와의 보내신 선지자로 알게 되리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취하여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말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두 해가 차기 전에 열방의 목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 길을 가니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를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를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신다 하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으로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하는 말을 하였음이라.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칠월에 죽었더라.
빌레몬서. 그리스도 예수님께 갇힌 사람이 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우리가 사랑하는 동역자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의 전우 아킵보와 그대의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오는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기도할 때 그대를 언급하면서 나의 하나님께 항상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은 주 예수님과 모든 성도들을 향한 그대의 사랑과 믿음에 관하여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위한 갖가지 좋은 것을 충분히 알도록 그대의 믿음의 교통이 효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형제님, 왜냐하면 성도들의 속부분들이 그대를 통하여 상쾌해짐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대의 사랑에 대하여 큰 기쁨과 격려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매우 담대하게 합당한 것을 그대에게 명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 많은 사람이며 거기다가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께 갇힌 사람이 된 나 바울은 사랑 때문에 오히려 그대에게 간청합니다. 내가 갇혀있는 동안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에 관한 것을 그대에게 간청합니다. 그가 전에는 그대에게 무익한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그대와 나에게 유익한 사람입니다. 내가 그를 그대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는 내 심장과 같은 사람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갇혀있는 동안에 그를 내 곁에 두고 그대를 대신하여 나를 돌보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대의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것은 그대의 선한 일이 강요에 따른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것이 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그가 잠시 그대에게서 떠나 있었던 것으로 말미암아 아마도 그대가 그를 영원토록 완전히 얻을 수 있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노예를 초월한 사랑받는 형제입니다. 특별히 나에게 그렇다면 더욱이 육신으로나 주님 안에서나 그대에게는 더한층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그대가 나를 동반자로 여긴다면 나에게 하듯 그를 받아들여 주십시오. 그가 그대에게 잘못한 일이 있거나 빚진 것이 있으면 내 계좌로 청구하십시오. 나 바울이 친필로 씁니다. 내가 반드시 갚겠습니다. 그러나 그대 자신조차도 나에게 빚졌다는 사실은 내가 굳이 말하지 않겠습니다. 형제님, 내가 주님 안에서 그대에게서 유익을 얻도록 해주기를 바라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 속부분들이 상쾌해지도록 해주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대가 순종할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그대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내가 말하는 것 이상으로 그대가 해주리라는 것을 압니다. 동시에 나를 위하여 숙소를 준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로 내가 은혜롭게 여러분에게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에바브라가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나의 동역자들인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데마와 누가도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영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주의 갈망, 주의 큰 즐거움, 주 말씀과 행동의 목표는 교회일세. 주 사랑 확고하니 그 누가 막으랴. 창세전에 주 생각 교회로 가득해. 만물 창조하기 전 그 기쁨 새기며 그분 보기에 좋은 만물 생각했네. 창조물 생겨나도 그분 깊은 속에 영광스러운 신부 자리 잡고 있네. 그분의 배필 얻을 그 뜻을 세웠네. 이 확고한 의도는 영원히 동일해. 죄가 사람 속이고 비웃을지라도 사람 향한 주 갈망 약해지지 않아. 더욱 풍성한 긍휼과 뛰어난 지혜로 은혜와 사랑으로 사람 찾은 주님, 교회를 얻기 위해 목숨을 버려서 제물의 향기로서 지금도 올라가 이제 부활 안에서 그분의 교회에 가장 친근한 주님 영광 안에 오네. 신랑만 주목하며 영광으로 벅차 휴거되는 신부는 주 갈망인 배피.